우리 가게의 짧은 설명을 해주세요.
네일, 속눈썹 연장, 반영구 화장, 피부 관리를 한 곳에서 할 수 있는 형곡동의 토탈 뷰티샵입니다.
우리 가게만의 특별한 무엇이 있을까요?
각 분야의 미용 경력이 10년 넘는 선생님들과 shop in shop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내 집처럼 최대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샵입니다.
고객에게 어떤 마음으로 운영하고 계시나요?
남녀노소 상관없이 지나가다가 들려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형곡동의 사랑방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샵이었으면 좋겠고, 저희 샵에 다녀오면 자연스럽게 예뻐졌다고 소문이 났으면 좋겠어요.
저희 바이즌 서비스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옥기동에서 형곡동으로 확장 이전하면서 처음에는 손님이 없었는데 요즘은 블로그 광고 효과가 좋다고 해서 지인의 소개로 밑져봐야 본전이다 하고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바이즌 서비스를 받고 난 후 달라진 점이 있다면?
블로그 보고 왔다고 하면서 한 명씩 두 명씩 손님이 오더니 지금은 한 4개월쯤 됐는데 입소문이 잘 나서 기분 좋게 장사 잘하고 있어요. 행복해요.